안녕하십니까. 건국대학교 GLOCAL캠퍼스 AI융합연구센터 석사과정 김성인입니다. 이번에 발표할 논문은 ImageNet Classification with Deep Convolutional Neural Networks입니다. 이 논문은 Neural Information Processing Systems, 흔히 엔아이피에스라고 불리는 학회에서 발표된 딥러닝을 이용한 딥러닝 기반이 된 논문입니다. 저자는 Alex Krizhevsky, Ilya Sutskever, 그리고 Geoffrey Hinton입니다. 이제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 목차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발표의 진행 순서는 논문의 구성에 따라 가지고 Introduction, the Dataset, the Architecture, Reducing Overfitting, Details of Learning, Result, Discussion으로 진행됩니다. 초기 객체 인식 분야에서는 머신러닝 기법에 주로 의존을 했는데, 머신러닝 기법의 대표는 Support Vector, Support Vector Machine, 그리고 특성에 대해 활용을 위한 특성공학, 이런 것들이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능 향상을 위해 가지고 더 큰 dataset과 더 깊은 모델, 그리고 고도화된 학습 기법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왜냐하면은 엠니스트와 같은 간단한 숫자 인식에서는 인간과 비슷한 수준의 인식 능력을 보이지만은 실제 환경에서 객체 인식은 다양성과 복잡성이 크기 때문에 모델의 일반화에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이 모델의 일반화를 위해 대규모 dataset의 필요성이 증가했고 이천 년대 이후 웹기술의 발달로 인해 수천만 장 규모의 이미지 labeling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labeling을 통해서 만들어진 게 천오백만 장의 이미지를 이만 이천 개의 카테고리로 분류한 ImageNet dataset이 구축되었습니다. ImageNet 같은 대규모 dataset에서 객체를 학습하기 위해서는 큰 데이터를 학습할 수 있는 모델을 필요로 하는데, 이때 씨엔엔은 사전 지식이 없어도 패턴을 학습할 수 있고 대규모 dataset이어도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초기 씨엔엔들은 깊이와 성능, 연산 측면에서 한계가 있었기에 보다 깊고 효율적인 구조를 요구하게 됩니다. 이때 씨엔엔의 장점에 대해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씨엔엔은 깊이와 너비를 조절을 통해 가지고 이미지 데이터를 처리하기에 적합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공간적으로 가까운 픽셀과의 관계를 고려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국소적인 특징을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고 다층 구조 학습을 통해 가지고 복잡한 패턴도 점진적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얕은 씨엔엔 모델로는 큰 모델을 학습하기에는 충분하지 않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더 깊은 구조를 가진 모델들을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피유의 발전을 통해 가지고 최적화된 투디 convolution 연산을 병렬 처리할 수 있어서 더 깊은 모델을 구현할 수 있게 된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씨엔엔의 장점에도 불구하고 고해상도 이미지를 처리하기에 지피유의 성능은 모델 구현의 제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뭔지 말씀드리자면은 저자들이 사용한 지티엑스 오백팔십 지피유는 삼 기가의 메모리밖에 없기 때문에 천백이십만 장의 이 ImageNet 테스트 데이터를 학습하기에는 이 메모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사용하고자 하는 이제 지피유 병렬 처리 등 이런 기술들이 이 논문에서 처음으로 통합되어 적용되고, 이는 당시로서 획기적인 설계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엘에스브이알씨 이천십 년 및 아이엘에스브이알씨 이천십이 대회에서 사용된 ImageNet subset에 대해 가지고 가장 뛰어난 인식 성능을 달성하였습니다. 투디 convolution 및 네트워크 훈련에 대해 가지고 필요한 모든 구현 코드를 공개적으로 제공하였고, 학습 속도와 정확도를 모두 향상시키기 위해 ReLU 활성화 함수, 지피유 병렬 처리, 데이터 증강, dropout 등 당시 기준으로서는 혁신적인 구성 요소들을 효과적으로 통합하였습니다. 그리고 모델에 대해서 살, 살짝 설명드리자면 다섯 개의 convolution layer와 세 개의 fully connected layer로 설계되었는데 깊은 구조가 모델 성능에 결정적이라는 사실을 실험적으로 입증하였습니다. The Dataset. ImageNet dataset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자면 이미지넷은 천오백만 개의 고해상도 이미지를 대략 이만 이천 개의 카테고리로 분류하여 만들었고, 아마존 Mechanical Turk 기반 human labeler, 인간 labeling하는 사람들이 천오백만 장의 이미지를 labeling을 했고, 이천십 년도에 나온 아이엘에스브이알씨 ImageNet Large Scale Visual Recognition Challenges에서 약 천 개의 카테고리를 선택하여 가지고 백이십만 장의 훈련 이미지, 오만 장의 검증 이미지, 십오만 장의 테스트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이 이미지를 저자들이 사용한 모델에서 어떻게 사용했냐면은 다양한 해상도 이미지가 존재하는데 이백오십육 by 이백오십육의 고정된 크기로 맞춰 모델에 입력을 했고, 만약에 직사각형 이미지는 길이가 짧은 부분이 이백오십육이 되도록 크기를 rescale을 하고 다시 이미지의 센터를 crop해가지고 이백오십육 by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각 이미지의 평균 값을 빼줌으로써 정규화된 입력을 사용하였습니다. 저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탑 원과 top five error rate라는 게 있는데, top one 에러는 모델이 예측한 가장 높은 확률 하나의 레이블이 정답이 아닐 비율을 말합니다. 즉 고양이와 강아지 이렇게 두 가지의 분류를 했었을 때 강아지를 골랐는데 실제 정답이 고양이라면 top one error rate라고 할 수 있고, top five error rate는 모델이 예측한 상위 다섯 개의 레이블 안에 정답이 포함되어 있지 않을 경우의 비율을 말하는데, 즉 고양이를 나타냈었을 때 실제 리스트 안에는 사슴, 표범 등등 다양한 다섯 개가 있다면은 이 상위 레이블 안에 정답이 포함되어 있지 않을 경우를 말합니다. 모델 아키텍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델 아키텍처를 하기 전에 이제 전통적인 탄젠트 함수나 sigmoid 함수 같은 이런 활성화 함수들은 입력의 절대값이 크면은 gradient가 영으로 수렴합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학습 속도가 느려지고 gradient vanishing 같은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입력값이 크거나 어, 입력값이 크면은 대부분의 출력이 포화 상태라 해가지고 이 학습의 기울기에 반영되지 못하는 값들로 나오게 되는데, 이때 포화되는 것을 해결하고자 저자들은 ReLU라는 것을 적용했습니다. ReLU가 뭐냐면은 이제 비선형성으로 가득 찬 뉴런들을 Rectified Linear Units라고 부르는 이 기술을 사용해서 이 ReLU를 사용하면은 항상 값을 영 아니면은 그때 그 x의 값을 그대로 내보내기 때문에 항상 양의 출력을 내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울기가 영에 수렴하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되어 가지고 이 비선형성 문제와 포화 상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저자들은 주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ReLU는 여섯 번의 epoch만으로도 training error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하는 반면에 탄젠트 같은 탄젠트는 같은 수준에 도달하는데 서른여덟 번의 epoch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activation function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 탄젠트 함수를 뭔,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탄젠트 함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Tangent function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의 출력 범위를 가지는 non-linear activation function입니다. 즉 비선형 함수여가지고 모델이 단순하게 일자로 된 선형 대신에 여러 개의 꺾인 곡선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개의 차원을 가진 걸 수도 있고 이런 저희는 알지 못하는 이런 차원들에 대해서 이 비선형성을 가지고 분류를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non-linear activation function입니다. 이거는 원점을 기준으로 대칭이 되어가지고 중심이 영입니다. 그래서 평균이 영에 가까운 분포를 학습에 유리하고 입력이 크거나 작으면은 gradient가 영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gradient vanishing이 발생하게 됩니다. 밑에 보이시면은 sigmoid, 탄젠트, ReLU 이 세 가지에 대해 비교를 했습니다. 저자들이 ReLU를 사용한 이유는 이제 sigmoid보다 탄젠트가 개선된 전통적인 비선형 함수이지만 ReLU에 비해 학습 속도와 성능에서 불리하기 때문에 저자들은 ReLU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중 GPU 학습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현재로서는 되게 당연한 것이지만 이 당시에는 머신러닝 기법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 획기적인 시도였습니다. 이제 게임에 주로 쓰이던 지피유가 AI 연산을 위해 쓰인다는 이런 첫걸음을 내디는 논문으로서 이 저자들이 사용한 지피유는 GP, 지티엑스 오백팔십 그리고 이제 삼 기가의 메모리 제한 때문에 백이십만 장의 이미지의 큰 데이터를 학습하기에는 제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자들은 두 개의 지피유를 병렬로 학습하여 학습을 수행하였고, 그 병렬화 전략에 대해 설명드리자면은 각 지피유의 kernel 혹은 뉴런이라 부르는 것들의 절반을 분할해 할당을 하고 GPU 간의 통신은 특정 layer에서만 가능하고 메모리를 공유하지 않지만은 서로 간의 읽기와 쓰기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layer 삼은 layer 이의 모든 feature map에서 입력을 받고 layer 사는 같은 GPU 내에 있는 layer 삼의 출력만으로 입력을 받습니다. 이 구조는 GPU 간의 통신 overhead를 최소화하면서도 모델의 성능을 유지할 수 있는 효율적인 방식으로서 결과적으로 top 원 에러 일 점 칠 퍼센트 감소되었고 top 파이브 에러가 일 점 이 퍼센트 감소되었습니다. 이 GPU 병렬 훈련 방식은 단일 지피유로 훈련하는 방식보다 훈련 시간이 경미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이제 Local Response Normalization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엘알엔, Local Response Normalization은 모델이 과도하게 특정 뉴런에 의존하지 않도록 이웃 채널의 출력값을 기반으로 정규화하는 기법으로서 동일한 포지션 엑스, 와이 좌표 안에서 인접한 엔개의 feature map의 뉴런 활성도를 정규화합니다. 실제 뉴런에서 발생되는 측면 억제의 한 형태를 모방해 서로 다른 kernel로 계산된 뉴런 출력들 간의 활성도에 대한 경쟁을 유도합니다.
이때 왜 적용하냐면은 ReLU는 음수를 제거하고 항상 양의 출력을 내보내기 때문에 양의 활성화를 정교화하지는 않습니다. 그때 엘알엔을 적용하면은 일반화에 도움을 줍니다. 이 밝기를 기준으로 정교화한다고 하여가지고 밝기 정교화라고 불리고 top one 에러는 일 점 사 퍼센트가 감소되고 top five 에러가 일 점 이 퍼센트만큼 감소됩니다. 밑에 공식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최소값 최대값을 이용해가지고 kernel의 범위를 정한 후 각 인덱스에 대해 가지고 제곱 합을 해준 것을 베타와 곱을 한 뒤에 그때 각 kernel의 인덱스와 나눠주게 되면은 이제 엘알엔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측면 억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은 측면 억제란 어떤 뉴런이 활성화되면은 그 신경세포가 자신과 인접한 주변 신경세포들의 활성화를 억제하는 현상을 말하는데 사람의 눈의 망막, 뇌, 시각 피질 등에서 가장 잘 관찰됩니다. 이 왼쪽 그림을 보시면은 검정선에 집중을 하게 됐었을 때 교차점에서 회색점이 눈에 좀 보이지만은 흰색 박스에 집중해서 보면은 회색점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논문에서 어떻게 이 측면 억제를 적용시켰냐라고 하면은 현재 채널의 활성화가 주변 채널들의 활성화에 의해 억제되거나 주변 채널들의 활성화가 강하면은 현재 채널의 활성화를 억제하도록 만듭니다. 이 경쟁과 억제를 유도해가지고 특정 채널의 과도한 활성화를 방지하고 특징의 대비를 강조하는 효과를 냅니다. 그리고 저자들은 overlapping pooling을 적용시켰는데 기본적으로 pooling은 공간적 해상도 및 축소 그리고 불변성 확보를 위한 필수 구조인데 이거는 stride S와 window Z를 동일하게 설정해서 서로 겹치지 않게 설정합니다. 하지만 저자들은 stride보다 window를 크게 해가지고 겹치도록 pooling을 수행하는데 S는 이, Z를 삼으로 설정하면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제 일 픽셀씩 겹치게 pooling을 하게 되는데 이를 통해 가지고 top one 에러가 영 점 사 퍼센트가 감소되고 top five 에러가 영 점 삼 퍼센트 감소됩니다. 저자들은 overfitting에 대한 우려가 있었으나 실험적으로는 오히려 안정적인 일반화 성능을 보였다고 말하고 단순 구조 변경만으로도 성능 향상이 가능함을 입증하였습니다. 전체적인 네트워크 오버뷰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이 네트워크는 여덟 개의 layer로 구성됩니다. 다섯 개의 convolution layer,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세 개의 fully connected layer로 구성됩니다. 이것들 하나, 둘, 마지막에 최종까지 하나 이렇게입니다. 그리고 computational flow라 해가지고 어떻게 연산이 수행되는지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자면은 max pooling을 통해서 차원을 축소를 시키고 각 convolution layer를 지나면은 ReLU를 통과시켜 비선형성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일부 convolution layer는 ReLU의 출력을 다운 뒤에 엘알엔의 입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고 병렬적으로 훈련하는 과정은 지피유 일과 지피유 이의 layer를 분산을 시키고 layer 이 번에서 삼 번까지는 모든 kernel과 모든 feature들이 입력을 공유받지만 layer 삼, 사, 오 번은 각 지피유에서만 kernel 입력을 공유받고 아웃풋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fully connected layer로 들어가기 전에 각 GPU 두 개 출력에서 나온 아웃풋을 concate 해주고 마지막에 softmax로 천 개의 클래스로 예측을 출력합니다.
Reducing overfitting입니다. Data augmentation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ImageNet dataset을 기반으로 육천만 개의 파라미터를 가진 모델을 만들었고, 이 모델들은 많은 파라미터에 비해 데이터가 부족하기 때문에 과적합의 위험이 큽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다양한 증강 기법을 도입하였는데 그중 하나가 data augmentation입니다. Data augmentation을 적용했었을 때는 데이터가 다양해지고 일반화 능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어떻게 적용했냐라고 말씀드리면은 이백오십육 by 이백오십육 크기의 이미지에서 무작위로 이백이십사 by 이백이십사 크기의 patch를 추출을 하고 수평 반전을 적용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training set의 크기를 이천사십팔 배를 증가시켜가지고 일반화 성능 향상을 도모하게 됩니다. 테스트 시에는 열 개의 patch, 다섯 개의 원본과 다섯 개의 반전 dataset을 합쳐가지고 평균 softmax를 낸 후 최종 예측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되면 모델의 위치와 방향 변화에 견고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RGB 채널의 강도를 변환시키는데 각 training set의 RGB 픽셀 값의 PCA 주성분 분석을 적용한 후 각 주성분 방향으로 평균이 영, 표준 편차가 일인 노이즈를 더해 밝기의 변화 시뮬레이션을 적용시키게 되면 조명 강도 및 색상 변화의 강건한 특성을 학습하게 됩니다. 이 방식은 이미지의 중요한 특성, 즉 객체의 정체성이라 불리는 조명 강도 및 색상 변화에 불변하다는 점을 대략적으로 포착하게 됩니다. Overfitting을 줄이기 위한 기법으로 dropout을 적용하였는데, dropout이란 앙상블처럼 여러 모델 예측을 결합하게 되면 과적합 방지에 효과적이지만 훈련 시간이 길고 비효율적입니다. 이때 단순하게 일부 뉴런을 무작위로 제거하여 가지고 간단하게 줄이는 방법으로 dropout을 적용했는데, dropout을 적용하면 약 두 배의 계산 비용만으로 앙상블에 준하는 일반화 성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동작하냐면은 각 hidden layer의 출력을 오십 퍼센트 확률로 영으로 설정을 한 뒤에 출력이 영이 된 뉴런들을 forward와 backward propagation을 해가지고 이런 것, 이 역전파와 순전파에 참여를 시키지 않게 되고, 이는 다양한 sub network를 학습하는 것과 유사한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Dropout은 다른 뉴런들에게 의존할 수 없게 해가지고 co-adaptation을 줄이고, 즉 하위 집합과 하위 집합의 뉴런들과 같이 robust한 특징, 경건한 특징을 학습하도록 합니다. 테스트 시에는 모든 뉴런을 사용하되 학습 시 제거된 확률 영 점 오 퍼센트를 보정계수로 곱슬합니다. 이제 Details of Learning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Details of Learning은 모델은 Stochastic Gradient Descent, 즉 에스지디를 사용해서 훈련을 되었고 batch 크기는 백이십팔, 모멘텀은 영 점 구, weight decay는 영 점 영영오를 사용했습니다. Weight decay는 training error를 줄이는 데도 기여를 했었는데 밑에 공식을 말씀드리자면은 위에 첫 번째 이제 속도에 대한 업데이트 공식과 weight에 대한 업데이트 공식입니다. 이 속도에 대한 이 공식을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모멘텀 곱하기 속도를 곱을 해주고 이제 그 다음에 영 점 영영오 weight decay를 빼준 뒤에 이제 이 입실론은 이거는 learning rate입니다. Learning rate를 곱하고 그 다음에 가중치를 곱한 다음에 이 loss에 대한 이 weight를 미분을 해준 값과 똑같이 learning rate를 빼주게 되면은 속도에 대한 공식이 나오게 되는데, 이 다음 속도에 대해서 이제 현재 가중치와 더, 더하기를 해주게 되면은 다음에 가야 할 방향을 알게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통해 가지고 training error를 줄이는데도 기여할 수 있다라고 저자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weight와 bias를 초기화할 때는 각 layer의 가중치를 평균이 영, 표준 편차가 영 점 일인 Gaussian 분포에서 초기화를 시키고 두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convolution layer에서는 hidden layer의 뉴런 bias는 constant 일, 상수 일로 초기화를 시킵니다. 이 초기화 방법은 ReLU의 양수 입력을 제공해 학습 초기 단계를 가속화합니다. Learning Rate and Total Training Time은 모든 계층의 learning rate를 사용하게 됐고 훈련 과정에서 validation 에러가 개선되지 않을 때 learning rate를 십으로 나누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Epoch은 구십 번을 사용했고 엔비디아 GTX 오백팔십 삼 기가 GPU 두 개에서 오 일에서 육 일이 소요되었습니다. 이제 훈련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량적인 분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엘에스브이알씨 이천십 년과 아이엘에스브이알씨 이천십이 년 두 개의 테스트 데이터로 이제 예측을 수행을 했고 아이엘에스브이알씨 이천십 년에서는 top one 에러가 삼십칠 점 오 퍼센트, top five 에러가 십칠 점 영 퍼센트를 달성했고 당시 최고 성능을 보여준 sparse coding의 모델 예측을 평균한 방식의 에러율 top one 에러 사십칠 점 일 퍼센트, top five 에러 이십팔 점 이 퍼센트보다 훨씬 우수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Shift 플러스 FVS 방식의 top one 에러 사십오 점 칠 퍼센트, top five 에러 이십오 점 칠 퍼센트보다도 뛰어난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dataset에서는 대회에 참가해가지고 top five 에러 십오 점 삼 퍼센트로 대회를 우승했고 당시 이 위의 기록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로 십 점 구 퍼센트만큼 차이를 벌렸습니다. 한 개의 CNN 모델을 보면은 top five validation 에러가 십팔 점 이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 다섯 개의 모델을 앙상블을 하면은 평균 값이 십육 점 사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또한 사전학습을 시킨 후 아이엘에스브이알씨 이천십이 년에 fine tuning을 했었을 때 top five 에러가 십오 점 삼 퍼센트로 감소되었고 ImageNet for 이천구 년 카테고리라는 이 dataset에서는 top one 에러가 육십칠 점 사 퍼센트, top five 에러가 사십 점 구 퍼센트를 달성해서 기존의 최고 기록 칠십팔 점 일 퍼센트와 육십 점 구 퍼센트보다 개선된 수치를 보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convolution layer에서 학습된 kernel들은 다양한 특징을 선택적으로 학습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왼쪽에 있는 그림 두 가지를 첫 번째 GPU, 두 번째 지피유로 나누자면은 첫 번째 convolution layer에서 두 개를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다양한 특, 방향의 특징을 감지하는 수평선, 대각선, 수직선 등 다양한 방향의 엣지를 감지하는 kernel이 학습되었고 밑에는 다양한 색상 및 색상 blob을 감지하는 kernel도 학습되었습니다. 이렇게 봤었을 때는 GPU 일 번은 주로 색상에 둔감한 특징을 학습하는 경향을 보이고 GPU 이 번은 색상에 특화된 특징을 학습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 둘은 일관된 학습 결과를 보이기 때문에 랜덤 가중치 초기화와 무관하게 모든 훈련 실행에서 일관된 결과가 발생하였고 예측 가능함을 보인다고 저자들은 주장합니다. 그리고 이 시각적인 비교를 봤었을 때는 아이엘에스브이아이씨 이천십 년 테스트 이미지에 대해 가지고 top five 예측 라벨을 시각화했습니다. 즉 왼쪽에 있는 네트워크, 이 네트워크에서는 중심에서 벗어난 객체, 이 mite도 인식을 할 수 있었고 예측 라벨은 그럴듯한 분류로 나타납니다. 이제 표범을 보시면은 이제 표범 이미지에 대해 가지고 재규어, 치타, 눈표범 등으로 예측을 했고 이제 mite를 보시면은 black widow, cork lark, tick, starfish 다 이제 그럴듯한 예측을 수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릴이나 약간 체리 이미지 같은 데에서는 이제 이미지 focusing, 즉 배경과 이미지가 어떤 것을 focusing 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예측이 달라지는 모호성이 존재합니다. 이 그릴을 보면은 컨버터블이 있고 그릴이 있습니다. 이 두 개를 컨버터블 차에 대해서 집중을 하느냐 혹은 그릴에 대해 집중하느냐 이런 것에 따라 모호성이 존재를 했고, 이 체리와 강아지를 보면은 체리가 좀 더 focusing 되어 있기 때문에 강아지가 좀 더 focusing이 딸리지만은 달마시안이라고 이제 이 확률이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이미지의 유사성에 대해 가지고 feature vector를 봤었을 때는 마지막에 hidden layer를 통과했었을 때 이 feature activation을 기반으로 이미지 간의 의미의 유사성을 측정을 합니다. 이 두 개의 측정을 했었을 때 유클리드 거리가 가까울수록 시각적 의미가 유사한 이미지로 간주되고, 이는 단순한 픽셀 유사도를 넘는 개념적으로 비슷한, 이제 의미론적으로 비슷한 이미지로 검색 가능한다라고 모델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discussion입니다. Neural network에서 convolution layer가 깊을수록 그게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는 정리로 끝을 내자면은 이 논문의 결과가 더 크고 더 깊은 씨엔엔이 어려운 dataset에서도 높은 성능을 달성할 수 있음을 보여줄 수 있고, depth는 즉 채널을 말합니다. 성능 향상의 핵심 역할을 하고 hidden layer 하나만 제거해도 top one 에러가 아, top one accuracy가 이 퍼센트가 감소됩니다. 전체 파라미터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layer라도 성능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깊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네트워크의 크기가 증가하고 학습 시간 증가에 따라 가지고 성능은 지속적으로 향상될 수 있고 지피유와 dataset의 발전이 이루어진다면 추가적으로 성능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 시각 시스템의 이제 실제적인 처리 능력과 비교하면 여전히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본 실험에서는 단순화를 위해 비지도 사전학습은 수행하지 않고도 우수한 성능을 달성하였고, 네트워크의 규모 확대에 따라 가지고 컴퓨팅 자원과 labeling된 데이터의 증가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지도 학습은 모델의 성능 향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저자들은 주장합니다. 그리고 저자들의 향후 연구로는 비디오 시퀀스에 대해 가지고 대규모 씨엔엔을 적용하려는 실험을 제안합니다. 왜 그렇게 하냐면은 비디오는 시간적 구조를 가지기 때문에 정적인 이미지보다 풍부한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씨엔엔이 시계열 데이터 특성까지 학습할 수 있다면은 성능이 더 향상될 수 있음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논문 세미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